사랑해야지 사랑해야지. 되는 듯한 느낌이더라고요. 앵콜로 들려드릴 곡은 제가 가장 최근에 썼던 곡이에요. 더 평안하신 상태였으면.
어, 어? 아, 어떡해. 아, 내 앞머리 잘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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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귀염둥이.
헐.
너무 사람이 많아.
나 핑구룩이야.
아, 아.
제 가방.
오랜만에 만나요. 행복해요.
어, 가셔도 돼요. 생각보다 안 비싸.
얼마야?
만 팔천 원. 우와, 저기 설마 그거 막 물개 있는 거 아니? 너무 싫은데.
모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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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찌.
어머, 동전 만들라고.
어머, 아, 어이없네. 너무 귀엽다. <laughs> 아, 돗자리 쓰면 돗자리 고마 싸게 그냥 탁.
커피 한 잔 할까? 커피 한 잔 할래?
<laughs>
짠.
음, 너무 맛있다. 냠냠. 아이, 맛있죠. 멋지는. 음. 자, 멋지, 멋지, 멋지.
오, 피크민을 보세요.
뭐야?
피크민 꽃이. 아바타모 원하는 게 이거야? 뽀뽀야? 키가를 하고 싶다는 소리를 이렇게까지 찡찡댔다가 지금 오늘 그 잡아놓는 거 십.
어. 콧물 났다. 아이고. 어디 사시죠?
저 망원 살아요. 아, 너 일로 안 가?
어. 잘가, 핑구.
안녕.
잘가, 핑구야. 연락할게.
다음 주에 봐.
아, 아, 다음 주.
다, 다 다음 주다.
다 다음 주.